앞머리가 지금 사라지고 있어. 뿅. 뿅. 진주에 왔습니다. 놀러 와줬습니다. 유리, 하나 골라. 이거 그냥 방문 앞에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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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인사할 거면 출.
귀여워. 아, 그니까. 이렇게 카메라 대고 이렇게 가식적으로 인사해야 돼.
아, 야, 너네 크리스마스 같아.
그래? 잘 가.
많이 팔고.
아, 뭐 좀 샀어? 아, 진짜?
토마토를 사셨대요.
네, 토마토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나 먹어봤다. 안 와, 야.
오, 오.
샀어. 먹어볼래?
어, 이거 맛있어.
먹어봐.
이거 맛있어. 대추 토마토 아니야?
먹어봐도 돼? 구경 가지고 가세요.
그래서 궁뎅이가 귀엽네.
이거 캔들인가요?
네, 캔들이에요.
어, 캔들.
우와. 응.
어, 포장이 완전 논, 완전 논픽션 같이.
어, 야, 냄새 진짜 좋아.
저희 네일샵에서 나왔거든요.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아, 어, 와, 이제 네일샵에서.
아, 야, 이거 봐. 에그 타르트.
어, 에? 와, 닭가슴살로 만들었어.
완전 귀엽지? 뇽뇽.
어, 무슨 일이야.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귀여워. 아.
주인이세요? 아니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우와, 귀여워.
아, 아, 하이파이브 한 거야?
아.
표정이 보이나? 우와, 우와, 우와.
어, 보여.
응?
어, 아, 이분 아까 전에 우리 뜬금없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봐.
아까 가게 오셨잖아요. 레나세르.
아, 네네네네네.
아, 아, 친구가 향수 냄새 너무 좋다 해가지고.
아, 향수 냄새요?
향수.
향수 혹시 쓰시나요?
근데 이분이 아닐 수도 있어.
어? 아, 아닐 수도 있어. 아.
알고 보니 너였던 거 아니야?
어, 알고 있는가?
아, 아,
아니면 이런 액세서리 트레이로 쓰셔도 되고요.
아, 티 코스터가 뭐예요?
티브 티 받침이요.
아,
냄비 같은 거 받쳐도 되죠? 너무 뜨거워서 안 되고. 아, 그래요? 뜨거우면 안 되고.
아, 뜨거우면 어떻게 돼요?
적당한 열? 아무래도 이건 섬유다 보니까는.
감사합니다.
입이 주기도 전에.
해요.
어.
파리바게뜨 파는 그 식빵 끝에 부분.
어?
음, 이렇게 계속 주셔도 돼요?
다른 거예요? 어. 또 사왔어요.
와. 네, 보고 팔로우 마팔했어.
아. 오.
어, 뭐예요?
드리려고 제가 챙겨놨었어요, 오늘.
네?
뭔데, 뭔데?
뭐예요?
드리려고, 네, 이거 드리려고 챙겨놨었어요.
찍어도 돼요? 어, 감사해요.
어.
맞아.
저, 저도 하나 해야지.
어, 귀엽다.
여기 있는 거는 수제 종이에 제가 직접 원
이거 냄비님한테 선물로 받았거든요.
맞아 맞아.
결국 사러 왔어.
어, 안녕하세요. 이거 티라이트 요건데 이거 그냥 이거는 피워보시면 돼요.
뭐야? 아, 감사해요.
서비스.
이거예요?
네. 그거 작은 거 하나 들어가 있어요.
아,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제일 냄새 좋은 거. 슈퍼히트.
음.
기억해놔야겠어.
아, 감사해요.
진짜.
많이 너무 좋
예.
이렇게
진짜 너무 예뻐요.
완성이 되었고요.
저 액자에 걸어둘 거예요.
너무 좋습니다.
감사해요.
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세요. 오!
세비 돌려 돌려 돌림판.
게이득! 게이득! 고마워, 오늘 도와줘서.
나 이거 올라가는 거야?
올려야 돼요?
얘 가져가라.
사장님 뭐, 그 영상 찍으시는 거세요?
어, 예, 안 돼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뭐 브이로그 그런 겁니까?
네.
아, 그럼 저희 서비스 챙겨드릴 테니까 뭐 홍보라도 좀 해주시겠습니까?
뭐라고?
오, 전 좋죠.
계란찜 괜찮을까요?
네? 계란찜.
계란찜 하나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서비스로 드리는 계란찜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보여줘야 한다고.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원래 단골 분들 자주 찾아주시면 좀 많이 챙겨드리거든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얇게 잘라 하셨으니 얇게 자른다. 두꺼운 거 내 거.
감사합니다. 이런 거 해줘야 돼.
아, 그런 거 해줘야 돼. <laughs> 어, 어, 이거를 실제로 보니까 너무 신기하다.
뭐야?
응?
언니 무슨
힘이 없어졌어.
<laughs>
전혀 흔하지 않은 예배 시간이지.
너무 일러.